어, 분명히 방금 전에 영상으로 마무리될 줄 알았는데 슈퍼 광물이라는 공간이 생겼습니다. 오, 이십 회? 음, 그렇구나. 어, 한번 간단하게 둘러봤는데, 어, 제대로 다 보진 못했고요. 음. 어, 여러분이 관심 있는 좀 이쁘고 광물다운 광물만 찍어볼게요. 음. 이건 뭐 반짝이니까 그래도 찍어볼만 하고. 음. 로즈쿼츠입니다. 어, 영상으로는 약간 좀 연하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좀 되게 진하고 이쁜 친구예요. 로즈쿼츠. 그 다음에는 아마도 브라질 자수정 같습니다. 되게 큽니다. 제 손바닥. 저 멀리 뒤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큽니다. 이거 사이즈 한, 한 이십 킬로그램 나오지 않을까요? 되게 큽니다. 사이즈가. 포인트도 다들 크고. 음. 그 다음에는 고가로 알려져 있는 늑망간석 로도크로사이트 클러스터 대형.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가. 어, 회중석 뒤에는 아포필라이트 같은데 어, 되게 이쁘네요. 밑에는 운모들로 자리 잡아 있고, 그리고 이쪽 공간에 오시면은 훨씬 더 되게 넓고 원석들이 많습니다. 일단 감람석 페리도트죠. 음, 아까 본 친구들이 훨씬 더 이쁘네요. <laughs> 그리고 이 친구들은 뭐 토르마린이니? 음, 대형, 뭐 짱돌. 이거는 운모, 주로 이제 아쿠아마린 근처에 붙어있는 친구들이죠. 황철석이랑. 그리고 흑운모, 얘는 백운모, 흑운모. 여러분이 좋아하는 백수정입니다. 대형 백수정 클러스터. 엄청 큽니다, 사이즈가. 진주, 흑요석, 음. 그리고 호주 오팔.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석탄? 음. 방해석, 칼사이트, 삼엽충. 음. 이거는 삼엽충 모형이래요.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운석들, 황철석과 방해석, 그리고 다른 친구들. 이 친구들도 그냥 뭐, 어, 이쁘긴 한데, 음, 영상으로는 왜 이쁘게 안 나올까? 역시 박물관에만 있을 법한 박물관급의 초대형 클러스터입니다. 무게만 한 백 킬로그램 넘게 나갈 것 같은 그런 친구들이고요. 엄청 커요. 저도 이런 건 처음 봤네요. 이게 자연으로 자란 건지 아니면은 사람이 붙인 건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인위적인데 자연입니다. 되게 신기하죠? 처음 봤습니다, 이런 건. 와, 진짜 멋있다. 이야, 크긴 크다. 그리고 이거 뭐, 뭐야 이게? 아, 투구게, 호안석. 어, 그 와중에 반가운 친구 두 친구가 있네요. 카반사이트입니다. 파란 색깔 귀엽죠? 그리고 아쿠아마린. 어, 영상보다도 훨씬 색깔이 좋습니다. 호안석과 스틸바이트라고 하네요. 그리고 토르마린, 블랙 토르마린 대형 클러스터. 토파즈, 지르콘, 뭐 다양합니다. 야, 이거 처음 보는데 엄청 이쁘네요. 음. 아, 이 짱돌을 저렇게 부셔가지고 무기로 썼나? 어, 어쨌든. 여기도 로즈 쿼츠. 이거는 자수정인데 결정 형태는 아니고 돌 안에, 어, 석영맥처럼 그런 느낌으로 있는 수정. 그리고 황수정 되게 이쁘네요. 색깔이 진합니다. 그리고 연수정 대형 클러스터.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아, 나 이런 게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이런 느낌. 단일 결정도 이쁘긴 한데 모암에 붙어있는 이런 자연 클러스터가 제일 이쁜 듯 합니다.
그리고 <laughs> 이건 뭐 말이 안 나오네. 이거 잠깐만, 이거 <laughs> 이게 좀 멀리 있는데 이게 야, 엄청 큽니다. 음. 야, 이거 뭐, 야, 대박이다 이거. 이거 말로 표현이 안 되네. 엄청 큽니다. 이야, 죽인다. 그리고 뭐 자갈, 모래, 운모 뭐 다양하고, 여기도 운모 뭐 이런 친구들. 아, 이쁘다. 야, 새로 생겼는데 그 새로 생긴 곳에 어, 약간 보기 힘든, 굉장히 보기 드문 대형 클러스터와 퀄리티가 정말 우수한 베릴 종류 애들이 많이 있네요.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게 깔끔하고 네, 분위기 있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딱 이 정도 사이즈가 괜찮죠? 그죠? 이 정도 사이즈. 이런 친구를 좀 가져오고 싶은데 이런 친구들은 해외 배송으로 올 때 결정이 부셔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잘 안 가져오겠죠? 음. <laughs> 뭐지 이건? 음. 아, 이런 거구나. 아, 설명은 안 보고 다 원석 중심으로 찍다 보니까 음, 다 설명하는 게 있었네요. 그리고 오, 이야, 이것도 천연 보석으로 만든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 이야, 어, 저는 음, 여기 반지에서 제일 이쁜 게 두 번째랑 네 번째. 나머지는 약간 좀 너무 과해가지고 별로 이쁜 느낌이 없네요. 두 번째랑 네 번째 반지가 제일 이쁘네요, 저는.
아, 이쁘다. 옆에는 뭐가 있을까? 옆에는, 오, 이야, 진짜 예쁘네요. 응? 레브라도라이트네? 네.